아니, 그래갖고 저희가 이제 유튜브로 여러분들이 구독을 계정을 하시면, 아니, <laughs> 구독을, 아니, 아, <laughs> 잠깐만.
<laughs> 구독을 계정에? 계정을 구독하시면 아무도 말 안 하잖아.
주기적으로 이거를 랄라디오를 하고요. 보이는 랄라디오를 하고, 그 다음에 편집해서 업데이트도 하이라이트로 할 건데, 까먹을 뻔했다. 여러분, 저희가 이 방송을 왜 켰냐면요.
<laughs> 내일 여러분,
<laughs> 저희가 7월 20, 21, 22일 금요일, 토요일, 일요일에요.
아, CKL 맞나?
CKL 스테이지.
CLK.
CKL 스테이지에서 단독 공연을 해요. 타이틀이 뭐죠?
One Night Summer Trip.
네, One Night Summer Trip.
<laughs> 몰랐어?
<laughs> 아니,
저희랑 되게 가까운 느낌으로 공연을 보고 싶으시면 금요일이 괜찮을 것 같고, 아주 화려하고 뭔가 그 뭐라 그래야 되지?
맞아요.
그 벅찬 그 느낌을 느끼시려면 토요일이 좋고, 그리고 막공은 고급스러운 그 화려한 <laughs> 그러니까 다 오시면 좋다 뭐 이런 얘기고, 세 날 다 setlist가 다르고 심지어 같은 노래인데 편곡이 다르고 그래가지고,
그렇죠. 고급. 3일 다 오라고 하는 거냐고요? <laughs> 아니요. 하루만 오셔도 됩니다.
네, 그냥 3일이 다 다를 뿐이에요.
예, 예.
뭐 오시면 좋은데 3일 다 오셔도 메인 곡이나 주요 곡들은 다 들으실 수 있습니다.
예. 맞아요.
그 연말에 우리 그 소극장 공연 하잖아요.
네. 네.
그때 공연하면서 재밌고 되게 벅차다는 느낌을 그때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. 근데 그 느낌의 형식을 좀 가지고 와서 하는 공연이라 그런지 좀 기대도 많이 되고, 그리고 한 번에서 딱 끝나는 공연이 아니니까 공연을 준비했는데 하루하고 끝나면 되게 허무하고 안타깝고 그러거든요.
허무해요.
나 이거 원래 주황색이라서.
아, 그래. 알았어.
헉! 안 돼. 이런 핫주황은 안 돼.
많이 많이.
참여 여기 계신 분들 다 공연장에서 보도록 해요.
네.
저희는 계속 지금 랄라디오를 하면서 앞으로 정말 더워서 미칠 때까지 이 얘기를 계속 할 거예요, 여러분. 그리고 합주를 하고 나서 뭔가 또 새로운 것들이 업데이트되면 바로바로 스포는 감추지 않고 바로바로 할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.
맞아요. 네. 아무튼 그러면 여러분 <laughs> 이만 빠이요.
실망이야. 빠염.